예, 안녕하십니까. 그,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나라와 세계가 다 원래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 대해서 부처님 경전에 근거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근거 자료로는 증일아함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 부처님 당시에 그 중인정사에 계실 때 바이살리라는 그 나라에서 오랜 가뭄과 또 그 질병이 유행이 돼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을 때 이 부처님께 도움을 요청했을 때의 당시가 예, 되겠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식을 찾아서 우리가 상대하면 될까 싶습니다. 첫째는 보배경이라고 해서 기도하고 그에 의해서 기도할 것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는 그 맑은 물을 사용해서 청정하게 할 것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음, 지금의 그 바이러스가 퍼지는 데 대해서 과학적으로 마스크, 손, 소독, 만남에 의해서 상당히 삼가하고 조심하고 철저하게 하면 되겠다. 그 부처님 당시도 목욕재계나 깨끗이 청소하는 것이나 이것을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것을 자신만 하지 말고 이웃도 함께 공유하고 나누어야 된다. 이것이 현재에 나누어진 근거 자료에 의해서 병을 퇴치하는, 그래서 기도로서 어, 그 병을 물리치고 환경의 청정으로서 물리치고 그 다음에 주변 이웃과 함께 공유하고, 이것이 기본 자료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제가 지금 안내해 드리는 것은요, 삼치정계라는 근거 자료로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 삼치정계는 첫째는 섭유리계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에, 계, 계를 지킨다는 것이기 때문에요. 몸과 말과 행동 이런 데에서 전체적으로 마스크나 손 소독, 행동 이런 걸 주의하면 되겠죠. 그럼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선선법계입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 친인척들 간에나 지인과 만남에 있어서 좋은 것은 나누고 지키고 공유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고요. 섭중생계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불우한 어려운 지역을 나누고 돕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우이웃돕기를 위해서 헌신하고 자기도 조심하지만 남을 위해서 돕는 것을 실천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경전에 근거하고 부처님 말씀에 근거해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지혜가 해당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게 성공적으로 코로나 질병으로부터 잘 지켜서 우리 모두가 해방되는 그날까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건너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이 성취되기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